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몸이 좀 아파가지고, 아픈 상태에서 또 다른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작업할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조금 시간이 좀 납니다. 그래서 촬영한 사진 한 작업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아프니까 <laughs> 기운이 없어요. 기운이 어디가 아픈가 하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제 허리 디스크가 조금 안 좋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 가서 치료도 받고 이제 뭐 물리치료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삶이 좀 힘이 드네요. 잠도 오고 피곤도 하고 막 몸에서 엄청나게 면역력을 키워서 버티려고 하는데 이렇게 막 피곤해 가지고, 네. <laughs> 영상 작업하기 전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사진 강의나 강좌의 목적이 아닙니다. 단지 제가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여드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버벅대거나 아니면 delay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도 별로 안 좋죠. 예, 목소리도 별로 안 좋아요. 자, 이 사진은 얼마 전에 아니죠. I 키 누르면은 촬영 정보값이 바뀌어야 되는데 어디 갔노 마우스. 자, I 키를 누르면은 촬영 정보값이 나옵니다. 6월 3일 날, 자, 얼마 전에 촬영했었죠. 그래서 아침에 촬영했는데 이 사진 가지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작업할까요? 예, 저는 여러분들 촬영, 이제 제가 정식으로 이제 사진 보정이나 사진 촬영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나름 독학으로 했기 때문에 저만의 스타일로 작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서울만 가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작업 스타일이 좀 틀리다고 해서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작업하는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작업할까? 일단은 사진 좀 어둡죠. 이날 이제 뒤에서 이제 빛이 이쪽에 들어왔지. 이쪽에서 이렇게 싹 들어왔죠. 여기 엉덩이 라인하고 딱 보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제 탐광을 먹은 듯이 이렇게 빛이 라인을 좀 잘 살렸어요. 그렇죠? 라인을 잘 살렸고, 모델은 일반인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전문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왔기 때문에 좀 사진이 좀 어두워요. 그래서 만약에 뭐 실내 반사광을 쳐서 앞으로 좀 쳤으면은 인물에 조금 더 빛을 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형편이 안 됐고 그냥 촬영한 거기 때문에 보정을 통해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어두운 건 밝게 하면 되죠. <laughs> 밝게 하는데 색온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색온도를 잡을 때 제일 편한 게 흰색 부분에 색온도를 잡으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흰색 부분에 흰색 온도를 잡으면은 이거 아니네? <laughs> 그렇죠. 아, 이렇게 아니네. 흰색이라서 이제 완전히 흰색이 아닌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게가. 그래서 따로 흰색을 찾으면 됩니다. 그렇죠. 요 부분이 그나마 제 눈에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약간 색온도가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laughs> 색온도 정답이 없죠. 난 대충 자기가 원하는 느낌이 오면은 그거 가지고 작업하면 되는데, 자, 지금 사진이 어둡기 때문에 색온도 좀 만진다고 해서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또 사진 밝게 해버리면은 색온도가 약간 또 틀린 듯한 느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말을 좀 천천히 할까요? 이렇게 하다가 방송 끝날 때쯤 되면은 목이 아파요. 계속 말을 하면서 작업하니까. 보통 이제 작업하면서 말을 안 해야 되는데 <laughs> 요 정도만 해도 뭐 무난하죠. 요 상태에서 무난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사진 가지고 작업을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 상태에서 사진이 약간 날아가는 듯한 느낌이 있을 수가 있겠죠. <laughs> 그래서 어두운 게 살짝 내려가지고 사진의 무게감을 살짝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보자. 채도는 만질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고, 사진이 좀 삐뚤어졌나? 약간 이런 느낌인가? 여기 좀 더 바로 선 듯한 느낌이죠. 그 다음에 일단은 샤픈이나 이런 게 기본적인 게 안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사 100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sharpen 그렇게 많이 안 올려줘도 돼요. 기본적인 만 살짝 올려도 사진 느낌이 조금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85mm이기 때문에 렌즈 보정 따로 그 라이트룸에서 렌즈 교정 안 들어가도 거의 뭐 안 들어가도 효과가 안 날 거예요. 이게 vignetting만 살짝 편하네. 효과 안 날 겁니다. 원래 이제 50mm 이상 넘어가면은 vignetting 거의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인물에 조금 더 이렇게 부각을 주기 위해서 주변에 vignetting을 줄 건데, 빛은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렇게 들어왔죠. 하지만은 여기에서 라이팅이 지금 밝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인물에 조금 더 집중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둡게 작업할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제가 항상 하는 방법이 그거죠. 어둡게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색을 입혀서 어둡게 떨어뜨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초록색이 많기 때문에 자, 초록색을 조금 더 집어넣고, 그 상태에서 약간 이제 노란색을 살짝 올려주면은 사진 조금 따뜻한 느낌을 줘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도 약간 따뜻한 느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때부터 색 온도를 살짝 올려서 색을 좀 따뜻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조금만 더 화사하게 올리고. 자, 이렇게 하면 분명히 이 옷이 흰 옷이기 때문에 날아갑니다. 이게 날아가면 생기죠. 체크 보면. 그럼 이 부분은 따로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밝은 부분은 어차피 떨어뜨릴 거니까 대충 바로 색칠하면 돼요. 색칠 대충. 이 상태에서 밝은 영역만 내리면은 색이 자, 날아간 부분 없어지죠. 자, 됐습니다. 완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보면 Y키 누르시면은 비교가 되거든요, 이 사진이. 자, 이렇게만 해도 사진 느낌이 조금 화사하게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 머리가 너무 하얗게 지금 날아가진 않았지만은 머리 부분이 너무 디테일이 좀 죽은 듯한 느낌을 주어서 이 부분은 머리 부분을 라인을 조금 체크를 할 거예요. 체크해 가지고 밝은 영역을 조금 떨어뜨릴게요. 그 다음에 콘트라스트 좀 올릴까? 올리고, 그 다음에 흰색 계열도 좀 떨어뜨리고, 이게 잘못 떨어뜨리면 칙칙해지니까 적당히 예쁜 선에서 잠깐만 보자. 요 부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치우기. 이 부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머리카락 부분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체크를 하고 됐습니다. 완료. 그럼 머리 부분을 조금만 손봤다는 느낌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얼굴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제 살리기 위해서 주변부를 조금 더 죽이도록 할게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죽일 때 단순히 어둡게만 죽이는 게 아니고 색을 줘서 어둡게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질감이 크게 안 생겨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다시 한번 초록색하고 그 다음에 노란색을 조금 올린 다음에 서서히 죽입니다. <laughs> 죽입니다. 죽입니다. 빛을 낮춘다는 말이에요. 경상도 사투리라서 그런가? <clears throat> 자, 그 상태에서 대비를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색이 어두워지면 콘트라스트가 좀 뭐라 해야 되나, 세지는 건 아닌데 어두운 부분이 너무 이렇게 좀 진득해지기 때문에 콘트라스트를 살짝 낮춰줘 가지고 좀 부드럽게 만드는 거예요. 예. 패드 값을 좀 더 올리도록 할게요. 네. 그 상태에서 어두운 영역 조금 더 살짝 올리고 사진을 좀 부드럽게 좀 다운시키는 겁니다. 채도는 보자. 조금 올리는 게 좀 싱그러운 맛이 좀 있겠네요. 너무 너무 어둡다. 요 정도. 아, 됐어요. 자, 요렇게 하면은 뭔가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자, 톤곡선을 통해서 살짝 밝기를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 부분 가운데 부분을 좀 톤을 좀 올렸습니다. 하이라이트나 아니면 섀도우 부분은 크게 안 만졌어요. 자, 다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계속 사진이 좀 바뀌고 있죠. 근데 이 사진 왜 자꾸 어떻게 이렇게 자꾸 바뀌지? 이건 계속 반복된 이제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되게 잘난 척하고 있어. 피치도 잘하는 거 아니면서. <laughs> 네. 그리고 사진은 솔직히 정성이거든요. 이렇게 정성을 자꾸 들이면은 사진 느낌이 살아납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한번 봐요. 이건 아예 포토샵에서 할 작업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화사하게 만들게 되면은 사진 정성이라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준다면은 마스크를 변환시켜서 안쪽에다가 작업을 할 겁니다. 그 상태에서 노출을 살짝 올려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색온도도 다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봐요. 이게 딱 이렇게 좋잖아요. 효과를 주면은 어디 방사형 필터. 자, 이 사진하고 어떻게 느낌이. 자, 이것도 물론 나쁘진 않지만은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들죠. 예. 이게 이제 정성이라는 거예요. 사진에. 사진 만들 때 정성이라는 겁니다. 요런 부분이 이렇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런 것도 여기도 요런 부분도 한번 조금 더 만져볼까요? 요런 부분도 색을 조금만 준 다음에, 자, 밝은 어두운 영역인데, 아니다. 마스크 전환해 가지고 이렇게 어두운 영역만 올리고 대비를 좀 낮춘다. 부분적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만져주면은 사진을 조금 더 뭔가 드라마틱하게 만들 수 있어요. 사진을. 예, 문자 왔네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이 부분도 조금만 더 어떻게 해야 되겠나. 여기 너무 좀 칙칙한 맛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칙칙한 맛을 조금 상쇄시켜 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이런 데도 빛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빛이 들어온 부분을 조금 더 어디 맞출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목소리가 되게 자신감 없어지는 듯한, 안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대비를 낮추면은, 요거 대비를 올리면 좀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고, 근데 대신에 선명해지죠. 대비를 낮추면은 전체적으로 부드러우면서 밝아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상태에서 다시 나무 부분은 조금 더 어둡게 모동 영역만 또 조금 내려서, 예. 자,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봐요. 사진 느낌이 확 틀려졌죠. 예, 확 틀려졌죠. 요거를 포토샵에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포토샵 바꾸는데 여기서 바로 포토샵 넘어가게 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사진 많이 찍어놨네. 한 사진만 봅시다. 저게 포토샵 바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예를 들어서, 자, 특정 폴더가 아니고 원본 폴더와 동일한 폴더에서 하위 폴더에 보정본이라는 폴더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쭉쭉쭉 넘어가고 해상도는 300으로 해가지고 내보내기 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D 드라이브에 내 사진에 보자. 이게 보정본이 생기죠. 예. 그래서 파일 관리하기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저는 포토샵 안 넘어가고 이 상태에서 포토샵에서 오픈합니다. 자, 보자. 다시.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컨트롤 J 일단 기본적으로 레이어를 한 개 합성하고 원본 놔둬야 되겠죠. 뭐 그래가지고 이름을 바꾸도록 합시다. 이렇게 뭐 원본. 원래 옛날에 이런 것도 안 했었는데 <laughs> 옛날에 방송 보시면은 이런 것도 안 했죠, 제가. 원본. 그 다음에 일단 얼굴 잡티 같은 거 한번 제가 보면 컨트롤 1번 누르면은 100% 확대됩니다. 그래서 J를 누르신 다음 한글 키네 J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얼굴 같은 잡티를 작업하도록 할게요. 우리 모델분이 <laughs> 방금 전에 손님 오시는 바람에 제가 보자. 이게 왜 안 되니? 예. <clears throat> 예. 제가 손님이 오면은 잠깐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방금 전에 손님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모델분이 여기 이제 이게 보조개거든요. 보조개가 있어요. 근데 약간 이제 이 보조개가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얼룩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보조개를 다 지우도록 할게요. 자, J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꾹 누르시면은 패치 도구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신 다음에 이렇게 따셔가지고 주변에 비슷한 영역에 있는 색으로 쭉 옮기시면은 색이 자연스럽게 합쳐지죠. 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게 일반인 모델이기 때문에 사진이 이렇게 화장도 이게 지금 개인이 직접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라 해야 되나, 전문가하고 좀 틀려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감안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피부를 조금 부드럽게 하는 거를, 자, 피부 액션 살짝 만져서 피부가 지금 요 아가씨가 좀 젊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그러니까 그나마 이렇게 좀 피부가 좀 젊은 피부 같은 느낌 나죠. 예. 나이가 많은 사람들 얼굴 피부도 막 잡티도 생기고 얼룩도 생기고 막 그런데 그나마 요 아가씨가 좀 어리진 않는데. <laughs> 그 아프리카에서 이거 뭐 홍보를 해야 되나? 약간 엽기 BJ, 엽기는 아니고 완전 엽기는 아닌데 조금 이제 역캠이라고 하는 건 아닌데 역캠은 아니고 좀 재밌는 방송을 해요, 이 친구가. 그래서 현블리 BJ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재밌는 방송, 성격이 되게 좋아요. 예. 착하고 성격이 되게 좋거든요. 이날 촬영할 때도 되게 진짜 거리낌 없이 촬영 임해줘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기억이 납니다. 다시 한번 지금 레이어 복사한 게 있죠. 복사하신 다음에 컨트롤 Shift X를 누르신 다음에 어디를 만질 건가 하면은 이제 입술 모양이 보면 좌우 균형이 살짝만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약간 올려서 입술을 여기 조금 더 여기 저 뭐야 립스틱 자국이 좀 덜 나오죠. 그래서 예쁘게 좀 올릴 거예요. 그리고 약간 여기가 약간 좀 면적이 크고 좀 좁잖아요. 그래서 약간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살짝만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미세하지만은 사진 느낌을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건 또 한번 만졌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컨트롤 J Shift X 누르고 컨트롤 Shift X 누르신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만질 건데, 이번에 어디 만질 건가 하면은 보통 이제 모델 만질 때 이제 딱히 뭐 얼굴 안 만져도 되긴 되는데 약간만 만져주도록 합시다. 아주 약간만. 예의죠. 예의. <laughs> 아주 약간만 만져주도록 할 거예요. 자, CC에서 나오는 버전 중에 하나입니다. 얼굴 형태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이렇게 뭐 눈, 코, 입 따로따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허리 라인은 뭐 만질 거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예의상 또 허리 라인 만져주도록 할게요. 이런 거 좀 크게 보게 하는 게 좀 전체적 이질감이 덜 생기게 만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크게 보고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허리 라인 같은 거 만질 때는 이렇게 대충 큰 느낌, 그 분위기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자, 볼륨을 크게 만져서 이런 식으로. 요거 지금 배가 있으면은 이렇게 배를 집어넣겠는데 지금 이거는 배가 안 보이는 작업이라서 다시 크게 확대하시고, 이제는 큰 느낌을 잡았으니까 자젤구리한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작은 느낌 이런 거, 오돌도돌한 균형 같은 걸 이렇게 살짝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작업하다 보면은 이렇게 뭐 소소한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좀 잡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팔은 가늘었으면 됐고, 이렇게 됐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은 자, 느낌이 지금 확연히 지금 요 부분 한번 보세요. 요 부분 훨씬 더 깔끔하죠. 깔끔하고 그 다음에 얼굴 턱살도 한번 잘 보세요. 약간 턱살이 보이던 게 약간 없어지면서 조금 더, 예. 그렇죠. 나왔죠. 그 다음에 다른 거 이제 이거는 봐도 되고 안 봐도 됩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런 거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놓고 이런 거는 진짜 아 하면 뭐 모르고 지나쳐요, 진짜. 이거는 별로 작은 표 안 나기 때문에 대충 필 가는 대로 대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너무 대충 했다 이거. 이봐 이상하잖아요. 너무 대충 해버렸네요. 너무 대충 했어. 아래 위로 이렇게 좀 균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작업해주면 좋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하면은 느낌이 됐고, 자, 여기서 일단은 쭉쭉쭉쭉 뭐 대충 합치고, 이거야 원본 남겨둬야 되죠. 한번 보십시다. 뭐 한 것도 없네. <laughs> 한 것도 없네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이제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아까 전에 제가 라이트룸에서 보여줬던 작업 있잖아요. 요거를 포토샵에서 한번 해볼게요. 뭔가 하면은 색을 여기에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옐로우 톤을 살짝만 넣어주면은, 자, 한번 봅시다. 브러쉬, 그 다음에 색을 한 개 찍어, I 키를 눌러서 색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아닙니다. 주변 색이 비슷한 색을 만들어 놓읍시다. I 키 눌러서 여기 지금 초록 기운이 좀 많잖아요. 그럼 초록색 기운을 한 개라서 클릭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야야, 너무 한 거니 지금. I 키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 Z 확인하고 브러쉬 누르신 다음에 쭉 대충 크기를 잡은 거예요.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100% 놓고 나서 한 개를 딱 찍었습니다. 찍어요. 이 상태에서 찍었죠. 그러면 칙칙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블렌딩 모드에서 이게 한번 스크린일 거예요. 스크린 넣으면은 색이 한번 볼까요? 이렇게요. 푸른색의 빛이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색이 들어가요. 이렇게 이것을 농도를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조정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엔터. 이렇게. 자, 반대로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자, 다시 레이어를 한 개 넣으신 다음에 색깔 I를 누르신 다음에 취소. 자, 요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B, 자, 크기를 좀 작게 해서 이렇게 한번 찍을 거예요. 다시 스크린 모드 들어가서 다 이런 식으로 농도는 마음에 안 들면 농도는 조절하면 됩니다. 컨트롤 T 해서 색을 좀 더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스크린 모드 아니 좀 그런가? 모드를 줘보자. 이거 뭐야? <laughs> 자, 또 색깔이 예쁘게 나오는 거를 찾아서 하면 되는데, 이게 제가 블렌딩 모드를 자세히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거 오버레이가 더 낫네. 이쪽은 오버레이 하시니까 사진이 조금 더 괜찮게 뜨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죠. 잠깐만, 요거 하고, 이거 이상하다. 자, 다시 합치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다른 것도 임팩트를 뭐 줄 수 있을까요? 예. 임팩트 줄 건 없잖아. 충분히 줬는데. <laughs> 그 다음에, 보자. 지금 라이트룸에서 어느 정도 작업을 거의 다 하고 왔기 때문에 딱히 할 건 없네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샤프트 E, 샤프트 S 눌러가지고, 한번 작업 저장을 해놓고 합시다. 어디 갔지? 내 사진. JPG. <clears throat> 이거는 라이트룸 넘어오는 사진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1차 보정이라고 느낌을 딱 주고, 자, 이렇게 하고 저장해 놓고, 그 다음에 보자. 다시 조금 더 화사하게. 제가 제 사진 스타일이 그렇잖아요. 항상 인물 톤이 좀 밝게 나온 듯한 느낌. 그 사진이 제가 많이 쓰는 사진 스타일이잖아요. 조금만 더 이렇게 화살 능력이 이제 지금 저 관용도라고 해야 되나 뭐 보정폭이라 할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더 화사해질 수 있는 능력이 좀 남아 있어요, 지금 과정이. 그 다음에 교차 처리해가지고 색깔을 조금만 이거 할까 말까. 이거 하면 또 사진이 이거는 교차 처리 이걸 잘못 넣으면 사진 좀 잘못하면 이상한 느낌 나와서 이건 하지 맙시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안 하고 대비를 살짝만 줘서 사진이 대비 선명도를 조금 올리고 그 다음에 채도를 조금 올릴게요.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조금만 사진을 조금 더 선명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sharpen을 제가 안 줬네. Sharpen 한번 땅 때리면은 사진이 조금만 더 선명해집니다. 머릿결 디테일 한번 봐요. 유튜브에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머릿결 디테일이 훨씬 더 깔끔하게 살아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끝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끝나는 것 같은데, 더 만질 거 없잖아. 이 사람 욕심이란 게 한도 끝도 없네요. 자꾸 뭔가 만지고 싶어 하는 듯한 느낌이. 자, 여기서 B 필터 들어가가지고 렌더에서 blending mode lens flare 효과를 한번 살짝만 넣어줄까? 이렇게 나무에 딱 걸쳐가지고 빛이 들어온 듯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뭔가 조금 더 저 요정 같은 느낌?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거 뭔가 이런 게 생기잖아요. 얼굴에 이제 이렇게 뭐 렌즈 flare가 생기면 안 되니까 혹시 얼굴 부분에 렌즈 flare 생긴 걸 지우려고 이제 했는데 얼굴에는 지금 렌즈 flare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렌즈 flare 들어갔거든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이죠? 이게 렌즈 flare가 이런 식으로 들어왔어요. 혹시 얼굴에 걸쳐지면 지우려 했지만은 얼굴에는 뭐 안 들어갔네, 렌즈 flare가. 그래서 아야, 이거지. 삭제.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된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필름 효과 들어서 사진을 조금 더 임팩트로 마지막으로 줘서 끝내도록 할게요. 뭐 자꾸 만지는 것 같아. 에이요, 에이요. 네. 코닥 160 NC를 쓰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너무 과하지 않게끔 적당한 선에서 과하게끔만 합쳐주고, 자, 근데 Shift S. 자, JPG 1차 보정이 아니고 이거는 마지막 2차 보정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근데 그걸 안 했네. <laughs> 제가 보통 이게 용량이 큰데 8에 12.
응? 뭐야? C. 왜 이거? 자, 용량이 커서 용량을 줄이고, 입술 조금 이거 화장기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 눈동자 됐고요. 뭐 딱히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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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양호해. 2차 보정 저장. 예. 용량을 다시 똑같이 줄여야 되겠다. 예. 용량을 똑같이 줄여놓고 나야 지금 비교가 되거든요. C 8에 12 저장하고, 그 다음에 C. 자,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 뒤에 라이트룸에서 바로 넘어왔을 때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1차 보정, 약간 기본 색감 바꾸고 약간 느낌 안 줬을 때 2차 마지막. 오, 확 차이 나네. 이게 더 낫죠? 네. 오늘은 작업이 한 30분 정도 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틈틈이 요즘에 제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그다음 몸도 좀 안 좋고, 어? 이거 머리카락 이거 신경 쓰, 아, 좀 그런가? 원래 내추럴하죠, 이런 거. 지지모하면 지우면 되겠는데, 그건 알아서 지우시고, <laughs> 저는 그냥 마지막은 지어놔야 되겠다. <laughs> 자, 영상 시간 나는 대로 앞으로도 좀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의자에 오래 앉아있지 못해서 한 30분마다 스트레칭 해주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몸 건강하시고, 아프면 안 됩니다. 예, 포토그래퍼 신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